안녕하십니까. 연세내과 연세위장내과 임대순입니다. 어, 비타민 D가 왜 지용성일까라는 어, 궁금증이 생겼어요. 다른 거 뭐 비타민 B나 비타민 C 뭐 다른 것들은 몸에 쌓이지도 않고 바깥으로 나간다는데 왜 비타민 D는 지용성이라서 어, 우리 몸에 저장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조물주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것을 수용성으로 만들으셨을까 지용성으로 만들으셨을까라고 생각을 했더니 제 정답은 지용성이었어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사계절이 있는 나라에서 살게 되면은요, 여름에는 비타민 D가 충분하겠죠. 햇빛을 많이 쪼이니까. 그러는데 겨울 되면은 햇빛하고 우리 피부하고 사이가 멀어지잖아요. 그럼 비타민 D가 안 만들어져요. 그때 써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용성으로 몸에 싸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용성이라 그러면 몸에 나쁜 거고 수용성이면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은 잘못된 것 같아요. 비타민 비십이 같은 것도요, 우리 몸에 꼭 필요하죠. 비타민 비십이는 우리 몸에 간에 일 년치가 쌓여 있어요. 그렇지만 수용성이라고 그래서 꼭 우리 몸에서 필요가 없으니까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지용성이 되는 이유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세포는 세포막으로 쌓여 있죠. 세포막은 이중 기름막이죠. 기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용성인 물체들은 세포 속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당뇨 환자한테 당을 막 주면은 그 당이 우리 몸에 써먹을 수 없는 거죠. 인슐린이 있어야지만 이 당이 세포 속으로 들어가서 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비타민 D는 모든 세포에서 작용하기 때문에 세포를 뚫고 세포 핵을 보호하고 디엔에이를 보존하기 때문에 항암 효과, 면역 억제 증강시키고 쓸데없는 면역을 억제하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